안녕하십니까. SSR 뉴스 진행자 이채원입니다. 곧 살레시오 초등학교에서는 5, 6학년 대상으로 기말고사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학생들은 시험을 위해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오지우 기자를 통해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지우 기자.
네, 2022년 12월 21일을 기준으로 학생들은 기말고사를 하루 앞두고 있습니다. 기말고사를 앞둔 학생들을 인터뷰해 보겠습니다. 김준호 학생이 인터뷰에 응해주었습니다. 그럼 김준호 학생, 현재 기말고사를 얼마 남겨두지 않은 지금 기분이 어떻습니까?
이제 졸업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기말고사 때문에 친구들과 제대로 놀지 못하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진 않습니다.
그렇군요. 친구들과 많이 놀지 못한다고 하셨는데 기말고사를 위해 따로 준비하고 계신 게 있나요?
중학교 선생님 하느라 많이 바쁘지만 그래도 집에서 틈틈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매우 바람직한 모습이네요. 좋은 점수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기말고사를 보게 되는 학생을 인터뷰해 보았는데요. 그렇다면 기말고사를 출제하시는 선생님은 어떨까요? 이를 알아보기 위해 이지희 선생님을 인터뷰해 보겠습니다. 이지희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기말고사를 열심히 출제하고 계신 걸로 아는데 출제 경향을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이번 기말고사는 그 6학년 2학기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공부를 잘 했는지 알아보기 위해서니 교과서를 열심히 읽어보시면은 교과서에 배운 내용으로 시험 문제를 잘 출제했습니다.
학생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는 답변인 것 같습니다. 중요한 시험을 앞둔 학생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 있나요?
네, 이제 6학년 2학기를 마무리하는 마지막 학기말 평가입니다. 열심히 공부하고 준비한 만큼 모두 좋은 성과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학생들이 시험을 잘 볼 수 있으면 좋겠네요. 6학년들에게는 졸업 전 마지막 시험, 5학년들에게는 6학년이 되기 전 마지막 시험이 되는 이번 기말고사입니다. 모두가 고생 끝 좋은 점수로 달콤한 열매를 얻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SSR 뉴스 기자 오지유였습니다.